네, 그동안 법으로 정해진 은산분리 규정으로 기업의 은행 소유는 금지돼 왔습니다. 그러나 정보통신기술 ICT 기업에 한해서 예외를 허용해주는 인터넷은행 특례법이 발효되자 카카오와 KT가 지분 확대에 나섭니다.
네, 제3인터넷은행 경쟁도 치열해질 전망인데요. 소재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2017년 출범한 인터넷 전문은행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 이름이 무색하게 이들의 대주주는 카카오와 KT가 아닙니다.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에 갖고 있는 지분은 각각 10%에 불과합니다. 산업자본의 은행 지분 보유를 제한하는 은산분리 규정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터넷 전문은행 특례법이 발효됨에 따라 앞으로 정보통신기술, ICT 기업들은 은행 지분을 34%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와 KT는 대주주 적격성 심사와 함께 지분 확보 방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확정된 시행령과 주주 간 협약서를 바탕으로 대주주 변경 및 지분 확대 방안에 대해 논의 중에 있습니다.
KT는 케이뱅크 지분율을 최대 34% 확보하기 위한 승인 절차를 준비 중이며 신청 시기는 검토 중입니다.
KT는 신주를 발행하는 등 증자를 통해 K뱅크의 지분을 늘릴 예정. 카카오뱅크도 콜옵션을 행사해 현재 일대 주주인 한국투자금융으로부터 지분을 사들일 전망입니다. 다만 두 회사 모두 공정거래법 위반 전력이 있어 대주주 적격성 심사 통과를 장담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한편 키움증권과 네이버 등 ICT 기업들이 제3인터넷은행 사업에 뛰어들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오는 23일 열리는 인터넷 전문은행 신규 인가 심사 설명회에서 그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YonhapNewsTV 소재형입니다.